우선은 어, 매우 유감스럽습니다. 어, 이렇게 어, 회의 하루 종일 잘 진행하고 밤늦게 이렇게 논란을 벌이는 것에 대해서 매우 유감스럽고요. 우리 배현진 의원께서 어, 한동훈 법무장관한테 듣고 싶은 얘기가 직업적 음모론자라는 뭐 이야기한 것에 황운하 의원이 포함되어 있느냐 하는 이야기거든요.
예, 김어준 씨와 황운하 의원 둘 다 포함된 얘기입니다.
어떻습니까? <clears throat> 그 마약 수사 때문에 제대로 대처를 하지 못했다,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은 의혹으로 제기도 하고 또 그것을 앞으로 어, 경찰 수사당국에서 수사를 해야 되는 그런 문제입니다. 국회에서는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도 있고 또 어, 그 어, 관련 국무위원 또 그렇게 이야기한 분들은 그 의, 의혹을 받고 있는 분들은 잘 설명해서 그것을 이해를 구하면 되는 일입니다. 어, 의원들 안에 왕왕 잘못된 정보를 가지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 그것을 여기서 일일이 다 위원장이 제재하지 않는 이유는, 그리고 이렇게 국회가 질의응답을 하는 이유는 잘못된 정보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해서 오해는 오해대로 또 사실은 사실대로 이렇게 밝혀나가는 과정이 바로 국회의 질의응답 과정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런 점에서 어, 이런 그 논의 과정이 그런 어, 국회의원들과 또 국무위원 사이에 토론을 통해서 해결해 나가는 것이 성숙된 국회의 자세라고 보여집니다. 어, 그런 과정에 아무리 그것이 본인의 뜻과는 다르다고 하더라도 국회의원의 발언에 대해서 직업적인 음모론자라고 하는 것은 배현진 의원의 말씀대로 매우 잘못된 이야기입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사과하실 의사가 있습니까?
저는 음해를 받은 당사자로서 할 수 있는 얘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국회에 와서 지금 예산을 심의하는 자리에 심의를 받는 국무위원이 어, 국회의원을 향해서 직업적인 음모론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회의를 진행하겠다고 하는 것은 어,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저는 이것은 배현진 의원 말씀대로 사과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어, 그 당사자가 사과를 하지 않겠다고 하므로 잠깐 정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양, 양당 간사님 이거를 어떻게 처리하는 게 좋을지 협의해 주시고, 그리고 어, 지금 열 시니까 열 시 이십 분에 어, 다시 회의를 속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정회를 선포합니다.
그 사이에 정회를 했는데요. 어, 국회 예결특별위원회 위원장으로서 우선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한동훈 법무부 장관은 국회에서 마땅히 국무위원으로서 가져야 할 자세와 태도가 대단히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국무위원으로서의 자세와 태도는 국회의원에 대한 공손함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국민을 대리하는 선출직 공직자에 대한 것은 곧 국민을 대하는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국민을 대신해서 정부에 질문하는 것은 그 수준과 내용, 형식을 떠나서 매우 당연한 일입니다. 국회의원의 질의와 그 내용을 수용할 수 없다고 국회의원을 모욕하는 것은 국민을 모욕하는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매우 심각한 문제다. 그릇됐다, 이렇게 말씀드린다. 그런 점에서 사과를 할 것을 요청을 했고, 그렇지 않아서 국회를 정회를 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 사이에 어, 그 토론이 있었고 또 어, 서로 상의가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한동훈 법무부 장관께서는 그 발언의 취지가 뭔지, 사과할 의사가 있는지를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황운하 의원의 정상적인 의정 활동에 대해서 평가한 것이 아니고요. 방송에 나가서 했던 터무니없는 음해에 대한 것입니다. 못 들으신 분 계시겠지만 황운하 의원의 발언은 어, 김어준 씨와 같이 한 발언은 저를 저를 이태원 참사의 배후이자 주범으로 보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런 정도의 내용에 대해서 직접 지목된 사람이 어, 명예에 큰 어, 피해를 입은 사람이 할 수 있는 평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불쾌하게 들으신 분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저는 제 생각을 말씀드린 것이고, 그리고 제가 직업적이라고 말씀드린 것은 그동안 이런 식의 음모론 제기는 누적되어 왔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어, 저는 사회에 큰 폐해를 가져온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저는 어, 지적한 것이고, 거기에 대해서 뭐 의장 그 위원장님 비롯해서 저를 평가하신다면 그 평가는 달게 받겠습니다만 어, 저는 사과할 뜻은 없습니다.
사과할 뜻이 없다고요?
예.
음. 네, 이 돌발적인 한동훈 장관의 발언 때문에 회의 진행이 원활치 않습니다. 저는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으로서 우리 예산결산위원회를 원활하게 운영할 책임이 있습니다. 그 원활한 운영에는 국회의원의 질의를 국민의 질의로 엄숙하게 받아들이고 답하는 태도도 함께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지금 진행이 쉽지 않은데 어, 한동훈 장관이 사과를 하셔야 잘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마침 우리 여당의 배현진 의원께서도 그렇게 말한 것이 사실이라면 사과하는 것이 적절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한동훈 장관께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사과할 의사가 없습니까?
저는 황운하 의원의 잘못된 어, 음모론에 대해서 지적한 것이고 질문에 대해서 답한 취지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제가 질문과 무관한 답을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다만 위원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제 발언 때문에 어, 이 의사가 진행, 진행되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는 제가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만 제가 말씀드린 취지에 대해서는 제가 그 번복할 의사는 없습니다.
어, 다시 말씀드리면 이 자리는 자연인 한동훈이 아닌 일국의 국무위원으로서의 의무를 다하기 위해서 나온 자리입니다. 오늘 여기는 내년도 예산을 심의하는 자리입니다. 어, 황운하 의원에 대해서 자연인 한동훈이 어떤 감정을 품었는지 그것을 이 자리에서 토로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그런 점에서 한동훈 장관의 그런 발언, 특히나 사과를 거부, 이 국회 운영, 원활한 운영을 위해서 요구하고 있는 사과를 거부하는 것은 매우 적절치 못합니다. 어, 의원을 본인의 감정에 따라서 이, 어, 모욕하는 것, 그것과 또 다른 것은 내년도 예산을 국민들 앞에서 심의하는 국무위원으로서 갖춰야 할 책임과 의무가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 회의의 원활한 운영을 위해서 사과를 의원들이 요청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한번 요청합니다. 사과하십시오.